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지내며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한 집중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원로 목회자들도 민간인 피해가 큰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 종식을 위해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CBS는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들의 현실을 살펴보고 교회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조합의 무리한 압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은현감리교회 사례를 살펴봅니다. 목회자이자 시인이기도 한 소강석 목사가 13번째 시집으로 독자들을 만납니다. 너라는 계절이 내게 왔다라는 제목의 시집에는 독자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계절이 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이 담겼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개신교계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지내며 한반도 평화를 위한 집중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원로 목회자들도 민간인 피해가 큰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 종식을 위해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극 한파 속에 눈까지 내린 용산 전쟁기념관 앞. 남북 간 강대강 대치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그리스도인들이 꽁꽁 언 손을 모았습니다.
평화를 향한 모든 노력이 허무하게만 느껴질 때가 많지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새 힘 얻고 희망을 놓지 않도록 도우소서.
전쟁의 위기가 엄습한 한반도를 비롯해 우크라이나와 가자지구 등 전쟁으로 고통받는 세계 곳곳의 평화를 위한 집중 기도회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기장 평화공동체 운동본부, 기독교 사회선교연대회의 평화통일위원회 주최로 열렸습니다.
장갑차와 탱크가 많아지고 군인들의 활동 빈도가 무척 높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무인 정찰기가 신도시 파주 상공을 연일 날아다니고 있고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뿐만 아니라 헬기 부대가 연일 신도시까지 날고 있으면서.
이웃에 대한 증오와 원한이 치유되고 용서와 사랑이 온 세상에 가득하길 원합니다. 서로 무기를 겨누는 전쟁이 하루속히 종식되어 불안과 고통, 기아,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색동교회 송병구 목사는 기도회 설교에서 세상은 교회를 더 이상 평화로운 공동체라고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 같다며 그 이유는 교회가 평화를 실천하며 살지 않기 때문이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오소서 평화의 나라, 이 대림절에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기도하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땅의 완전한 평화, 온전한 민주주의를 지켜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원로목회자들도 세계 평화를 위한 기도회에 동참했습니다. 대한기독교 원로의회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종식을 위한 기도회에서 전쟁이 남긴 잔혹한 상처에 가슴이 아프다며 전쟁이 속히 종식되고 폐허가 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땅이 빠른 시일 내에 복구돼 다시는 전쟁이 이 땅을 삼키지 못하도록 막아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가 선언되기를 원합니다. 땅의 평화가 사라지면 하늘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들이 이 땅의 평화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녀로서 사랑의 복음으로 열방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CBS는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들의 현실을 살펴보고 교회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조합의 무리한 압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은현감리교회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은평구 갈현 제1구역에 있는 은현감리교회. 은현감리교회 인근 가구 중 80% 이상이 이주를 마쳐 한낮임에도 썰렁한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슬럼화까지 우려되는 상황이지만 은현감리교회는 여전히 이 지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현감리교회가 속한 갈현 제1구역은 지난 2018년 재개발이 결정됐습니다. 이후 교회는 종교부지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 은평구청에 문의했습니다. 은현교회는 교회 신축 비용과 이전 비용, 교회가 운영하는 어린이집에 대한 보상 여부도 함께 문의했습니다. 이에 은평구청은 은현감리교회에 보낸 공문에서 교회의 종교부지는 확보되어 있으며 교회와 어린이집 신축과 이전 비용 등은 조합과 협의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조합의 말은 은평구청의 답과 조금 달랐습니다. 은현감리교회 몫의 종교부지가 확보되어 있다는 구청의 답변과 달리 조합은 종교부지가 있지만 그것이 은현감리교회를 위한 부지는 아니라고 답변한 겁니다.
당황한 교회는 은평구청이 보낸 공문을 제시하며 종교부지를 확정하기 위해 조합과 대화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합은 재개발 지역 내 종교부지가 은현감리교회 몫이라고 말은 했지만 이를 법적으로 확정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게다가 조합은 은현감리교회와의 대화를 진행하던 중 명도 소송을 제기하는 등 신뢰를 깨트리는 행동을 했다는 게 교회의 설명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은현감리교회는 현재 2380제곱미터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구청과 조합이 제시한 대토부지는 1679제곱미터에 불과합니다. 이대로 사업을 진행한다면 은현감리교회는 약 600제곱미터의 부지를 못 받게 되는 겁니다. 조합과 대화를 이어가던 도중 조합은 은현감리교회에 분양 신청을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이에 응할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조합과의 신뢰가 깨진 상태에서 섣불리 분양 신청을 했다가 교회 부지도 확보할 수 없겠다는 불안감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게 사업 시행 인가가 끝나기 전에 535평이 종교부지면 저희는 720평이면 남은 185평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 보상 협상을 끝낸 다음에 분양 신청을 해야 하는데 이게 과정인데 이 과정은 전혀 무시한 채
네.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조합은 분양 신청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교회를 현금 청산 대상자로 분류하고 명도 소송까지 진행해 교회를 압박했습니다. 은현감리교회가 갈현 제1구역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조합이 제기한 명도 소송은 당초 지난 15일 판결 예정이었으나 교회가 제기한 반소를 다행히 법원이 받아들이면서 교회 강제 수용에는 제동이 걸렸습니다.
구청 가서 항의도 할 수도 있고 조합을 가서 막 항의할 수도 있지만 일치 안 했거든요. 그러면은 관계가 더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저희는 그리고 계속 기다리고 또 만남을 요청해서 문을 두드리고 계속 그렇게 했지만 지금 그 결과는 명도소송 재판.
CBS는 갈현 제1구역 조합의 입장을 듣기 위해 조합장에게 전화와 문자를 보냈지만 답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교회는 여전히 대화를 통해 문제를 풀고 싶지만 조합이 이에 응하지 않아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교회와 조합의 대화가 이뤄지려면 은평구청의 적극적인 중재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소강석 목사가 시인으로 독자들을 만납니다. 너라는 계절이 내게 왔다라는 제목으로 13번째 시집을 낸 소 목사는 시 한 편 한 편이 읽는 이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계절로 다가오길 기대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별 하나 뜨지 않는 밤하늘에 별 하나 떠 있다면 그건 아마 내 가슴 속에 들어와 잠든 너의 이름이겠지. 사람들은 보지 못해도 내 눈에만 보이지. 너의 얼굴이겠지.
소강석 목사가 시인으로 찾아왔습니다. 소 목사는 시집 너라는 계절이 내게 왔다를 통해 분명한 단어와 단호한 어조의 설교 대신 은유와 감성으로 정제된 시를 선보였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꽃이 필 때도 있지만 낙엽이 질 때도 있고 폭풍우를 만나며 또 절망의 늪에 빠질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길을 걷는다면 그 자체가 시이고 노래이고 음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시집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풍경을 작가의 감성으로 풀어낸 90편의 시가 실렸습니다. 시 속에는 차갑고 메마른 우리 사회에 따뜻한 사랑과 희망의 등불이 전해지길 바라는 작가의 마음이 오롯이 녹아 있습니다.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시를 쓸 수가 없습니다. 인간과 자연과 사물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시는 결코 쓸 수 없다.
소강석 목사는 지난 2004년 첫 시집 어젯밤 꿈을 꾸었습니다를 펴낸 이후 꾸준히 창작 활동을 해왔습니다. 시가 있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볼 수 있다는 소 목사는 시를 통해서 새로운 자신을 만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예술가로서의 기쁨과 행복을 경험하면서 설교와는 다른 어법이지만 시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아 전하기도 합니다. 그가 시를 놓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이 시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얼마든지 어떤 그 예술적 감성과 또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을 전달할 수 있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할 수 있죠.
13번째 시집으로 문학계를 찾아온 소강석 목사. 카리스마 넘치는 목회자의 설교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독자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국내외 참전용사 예우 활동을 꾸준히 해온 새에덴교회가 국가보훈부가 수여하는 제24회 보훈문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새에덴교회는 지난 2007년부터 국내외 참전용사와 유가족을 초청해 보훈 행사를 해왔으며 한국전쟁 다큐멘터리 제작 후원, 워싱턴 장진호 전투기념비와 한국전 전사자 추모벽 건립 후원에 나섰습니다. 이 밖에도 중앙보훈병원 위문활동과 참전용사의 감사편지 쓰기 등 민간 보훈 외교 활동을 전개한 공적을 인정받아 보훈문화상 단체상을 수상했습니다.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애국 선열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의 경제 번영과 자유를 누릴 수 없었을 것이라면서 앞으로도 보훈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더욱 앞장서겠다고 전했습니다. 성탄과 연말을 맞아 지역교회들의 나눔과 섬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왕성교회는 최근 관악구 지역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김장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왕성교회는 교인들의 모금을 통해 마련한 김장김치를 관내 52개 지역주민센터 등을 통해서 독거노인과 위탁가정 580가정에 전달했습니다. 박준희 관악구청장은 해마다 관악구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과 격려를 전해주어 감사하며 교회와 교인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왕성교회는 해마다 상반기에는 라면으로, 연말에는 김장김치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어제 제1회 이주민 선교포럼을 개최하고 이주민들의 안정적인 국내 정착을 위해 한국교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환대 그리고 동행이란 주제로 진행된 이번 포럼은 이주민 300만 명 시대, 이주노동자와 다문화 가정, 유학생, 탈북민 등 우리 사회의 다양한 나그네들을 돌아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상명대 이민통합전공 담당 신상록 교수는 이주민 숫자보다 더 중요한 가치는 다문화 수용성을 높이는 것이라며 이주민들을 단순히 돌봄의 대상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 동역자로 인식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인구 절벽 상황에서 이주민 선교는 더욱 중요하다며 한국교회가 이주민의 사회화 과정을 이해하고 이주 초기, 중기, 정착기에 필요한 맞춤형 지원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기도회 원크라이가 다음 달 5일 경기도 안양시 새중앙교회에서 열립니다. 원크라이 기도회는 새로운 한 해를 온 교회가 기도로 시작하자는 취지로 마련된 초교파 연합기도회로 올해는 오전 11시부터 밤 11시까지 12시간 연속 기도회로 진행됩니다. 원크라이 대회장 황덕영 목사는 오늘날 각 교회들은 개별 사역을 뛰어넘는 하나님 나라 차원의 거대한 비전을 회복해 그 안에서 연합해야 한다며 영적으로 침체된 한국교회를 바로 세우고 이념과 갈등을 넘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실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장 참여가 어려운 이들을 위한 온라인 실황 중계도 제공됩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대전시 기독교연합회가 성탄을 맞아 문화음악회를 개최하고 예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지역교계 정기총회 소식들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대전광역시 기독교연합회가 2023 성탄 축하 문화음악회를 열고 지역 주민들과 예수 탄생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번 음악회엔 플루티스트 최소녀 집사와 핸드벨 찬양단 천성샬롬 핸드벨 콰이어가 무대에 올라 은혜로운 연주를 선보였습니다.
특별히 이번 성탄문화음악회가 비그리스도인들에게도 또 성탄의 사랑과 또 행복과 축복을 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연합회는 이번 음악회를 통해 이웃돕기 성금을 마련해 대전 지역 미자립교회와 복지재단에게 전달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남부연회는 본부회관을 이전하고 봉헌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봉헌 예배에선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이 말씀을 전하고 안승철 전 남부연회 감독 등이 참석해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목회자 회개를 위한 미스바 대성회가 순복음 안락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이 모든 어떤 집회를 통해서 이렇게 또 은혜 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큰 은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기도 대성회 참석자들은 북한 동포와 한국 교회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청주시 기독교연합회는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 회장으로 청주 한마음교회 송진호 목사를 추대했습니다.
2024년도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한편 신임 상임회장엔 청주 서원경교회 황순환 목사가, 총무로는 청주 한빛순복음교회 박병식 목사가 선임됐습니다. 구미시 기독교총연합회도 제30회 정기총회를 열고 선산제일교회 박태경 목사를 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구미시 250여 교회와 더불어서 구미 기독교 총연합회가 내년 한 해 동안 주어진 역할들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많은 교회와 또 성도들이 같은 마음을 품어주시고 우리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밖에 구기총 선임 부회장으론 행복이 넘치는 교회 마영건 목사가 추대됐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서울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권 서부, 제주도에 매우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2도에서 영상 1도, 낮 최고기온은 영하 7도에서 영상 4도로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